那哪个？那来一个，来一个混的。
有病的，他为什么是什么病呢？
와, 너무 귀여워.
我也不知道。
신메뉴 나왔어요. 이거 튀긴 거 아니고 뭐라 하지? 구운 거? 아, 야채 너무한 거 아니야? 짜란. 케첩도 안 주나? 달라야 되나? 이거는 저 콜라 안 먹어서 아이스티 받아왔어요. 무슨 맛이 있어요? 향신료 맛있어요. 향신료 맛. 사실 제가 햄버거를 잘 안 먹어서 <laughs> 몰라요. 이거 있어요? 이거 있어요? 그리고 진짜 신기한 거는 보통 한국은 좀 눈치 보이잖아요. 안 시키고 그냥 들어와 앉아 있으면. 근데 중국은 안 시키고 들어와 앉아 있어요. 와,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인데. 아, 너무 귀여워. <laughs> 요즘 이게 유행인가 봐요, 여기. 아, 귀여워. 이 뭐야. 와, 진짜 미쳤다. 난 왜 이렇게 이런 게 예쁘지? 너무 귀여워. 와, 블루투스 이어폰이래요. 와, 너무 예쁜데? 목이 너무 안 좋아서 이렇게 목에 좋은 차를 사러 왔어요. 이렇게. 응.
都写在这个标签上了啊。
哦，好，谢谢。
嗯。
这个早上可以喝吗？
可以，就是早上吃完饭的时候喝。
嗯，我随便喝吗？
啊，随便喝，快没有了。
啊，好。
你喝这个吧，这个对肺好，润肺的呢。
啊，嗯啊，果粒茶。
它是果粒茶嘛，这个，嗯。
짜란! 타오바오에서 14원 주고 산 치마인데 이렇게 보면은 Made in China 오타 났어요. 한국에서 M 사면은 살짝 클 때가 있는데 여긴 되게 타이트해요. 중국 친구들이 되게 말라가지고 S는 당연히 못 입고 <laughs> 겨우 잠갔어요, 겨우. 이렇게. 치마인 줄 알았는데 치마 바지였어요, 이렇게. 너무 예쁘죠? 바비. 핑크 공주. <laughs> 다 핑크색이에요.
对，这么好的就直接给你弄掉了。啊，杠杠杠！不碰挺好的事情，我要那颗子的。
뭐라는지 아무것도 모르겠어요.
养个屁！开火了，开火了！
自己就下去了哦。
와.
开火了，开火了啊！
啊？
비 진짜 많이 와요. 난리 났어요. 여기 진짜 맛있대요. 과연, 과연. 와, 장인의 손길. 이것도 구매! 대박!
好好，你走，拿我也走。
오! 이게 쇼로완이래요. 와.